자, 이제 제일 어려웠던 문제인 이십 번을 풀어봅시다. 근데 이제 풀기 전에 문제에서 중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너희들이 중근의 의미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중근은 사실 두 가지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같은 근이 두 개 나올 때를 중근이라고 부르기도 해. 그러니까 이제 이중근을 중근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를 생략해가지고. 알겠나요? 근데 두 번째 의미도 있지? 그게 뭐냐면은 이중근, 삼중근, 사중근 등등등을 통틀어서 이 중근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 그래서 사실 문제에서 중근이라고 하면은 같은 근이 두 개 이상 나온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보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만족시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니까 뭐 에프엑스 그래프 개형 아래로 블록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이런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을 합을 구하라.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 n의 값을 찾아야 돼. 알겠죠? 자, 그럼 가조건부터 보자. x에 대한 방정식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갖고 각각의 실근은 중근이래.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일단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 그럼 각각의 실근은 중근이래. 그러면 각각은 근이 몇 개 이상씩 나온다고 생각해야 돼? 두 개 이상씩. 그래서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그래서 다 모아놓으면 최소 몇 개 이상? 실근이 최소 네 개 나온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맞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곱은 영이니까 곱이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 방정식의 실근은 얘가 영인 거랑 얘가 영인 거 다 모아놓는 거지. 근데 이제 얘가 영인 거는 그냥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 넘겨가지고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 방정식의 실근은 이 두 방정식의 실근을 다 모아놓는 거야. 그치? 자, 근데 얘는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니까 실근이 최대 몇 개? 실근이 최대 두 개인 거지. 맞아? 자, 그 다음에 얘. 우리가 얘도 이제 해석할 수 있는데, 해석했었는데, 우리가 얘를 만족하는 x를 뭐라고 불렀어? x는 육십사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잖아. 그치? 육십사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 또 최대 몇 개인 거 알아? 육십사가 양수니까 n이 짝수면 두 개, n이 홀수면 한 개잖아. 그래서 어, 육십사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는 최, 최대 두 개라고. 그치? 그럼 다 모아놓으면 최대 몇 개야? 다 모아놓으면 최대 네 개인데 위에 조건 때문에 최소 네 개거든요. 그래서 실근이 정확히 몇 개 있다는 얘기. 실근이 정확히 네 개 있다는 얘기고 각각이 몇 개씩? 두 개씩 중복해서 나온다는 얘기야. 실근. 맞아? 그러면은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는 얘기지. 자, 근데 얘가 x값이 실수가 두 개 나온다는 얘기란 말이야. 두 개 나오면 일단 첫 번째 n은 뭐 해야 돼? n은 짝수해야 된다 라는 사실 하나 나오지.
그쵸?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육십사의 n제곱근 중 실수 뭐라고 쓰기로 약속했었다? 설마 n제곱근 육십사라고 쓰기로 약속했었다. 그치? 자, 그리고 이제 거듭제곱근 계산할 때는 뭘로 바꾼다? 유리수지수로 바꿔서 이제 계산하는 게 나아. 얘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설마 이의 n분의 육승이라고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이 위의 방정식의 근은 플러스 이의 n분의 육승, 마이너스 이의 n분의 육승 이거 두 개야. 근데 이 두 개의 실근이 정확히 또 누구의 실근이래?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의 식을 인수분해 형태로, 인수분해된 형태로 세울 수 있잖아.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는 걸 알려줬고, 두 근이 얘니까 어, 하나는 x 빼기 이의 n분의 육승, 다른 하나는 x 빼기 더하기 이의 n분의 육승, 이렇게 인수분해된 형태로 에프엑스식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근데 나조건을 보면 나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음의 정수니까 이제 에프엑스의 최소값 찾아가야죠. 근데 에프엑스의 최소값 x가 얼마일 때 가죠? 영일 때 가죠. 왜냐면은 지금 얘는 영, 그러니까 이제 x절편이 절대값 똑같고 부호가 반대인 거 보이지? 하나는 이의 n분의 육승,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이의 n분의 육승. 그래서 축이 y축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x가 영일 때 최소값 가져요. 따라서 이제 에프 영을 계산해 보면은 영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의 n분의 육승 곱하기 이의 n분의 육승이죠. 이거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의 n분의 육승의 제곱이니까 이의 n분의 십이 승이지. 얘가 뭐가 되는데? 음의 정수가 되는데. 마이너스는 붙어 있으니까 이제 음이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아까 얘기했죠? 지수의 분모 나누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n은 자연수니까 n은 십이에 뭐면 돼? n은 십이의 약수면 되는데 n은 아까 무슨 수야 됐다? 짝수야 됐지? 그래서 n, 이거 종합하면 n은 무슨 수인 거야? 십이의 약수죠? 짝수여야 되는 거야. 따라서 n은 뭐뭐 돼요? 이, 사, 육, 십이 이렇게 네 개 되는 거지. 그쵸? 이거 네 개 다 더하면은 그게 답이에요.